지금 넘어 와버려서포기했어요자 보자 이제 여기 사냥쪽은 뭐 찍을게 없네요 마스터 A 이 두개 다 떠가지고 여기를 다 찍어야 되나 보구나, 결국. Q를 누르면 생존 본능의활동에 동물과 음식이 빛납니다. 거의 쓸 일은 없겠지만, 포인트가 남아버려. 아이프를 업그레이드를 좀 합시다. 연사율을 높입니다. 이러면 연사율이 좀 빨라지겠죠? 아까 이쪽에서 왔죠? 이쪽으로 가봅시다. 오늘 <laughs> 아저씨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야 이제 횃불 정도는 그냥 키는구나. 어디 있는데? 저긴 저긴가? 어나 잠깐만. 이 화면이 안 움직이지? 아아 아, 이런 젠장. 야, 곤충이, 곤충이, 조구먼 뭐야? 로프 아니, 몸에다가 뭘 이렇게 칭칭 감고 다녀? 뭔데, 뭔데, 뭔데... <laughs> 뭐야? 애들 한방에 잡는 거야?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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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왜안 죽었어? 대가리, 대가리! 팔을 사용할 때막 중앙 마우스를 눌러 로프로 감싸진 물체를 당길 수 있습니다. 이게 마우스 휠을 가운데를 누르라는 거 보니까 이거 키를 좀 바꿔놔야겠네요. 이게 되게 불편해. 어, 잠깐만. 단축키는 설정이 안 되나 보다. <laughs> 단축키는 설정이 안 되는구나. 안타깝네. 키 매핑 있겠지. 키 매핑 있겠지. 액션 전투 중앙 마우스를 이걸로 바꿔 놓을게요. 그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있죠? 아니 왼쪽에 왼쪽에 있는 그 우리가 흔히 와우 할때 자동 달리기로 쓰는 버튼 있잖아요. 그걸로 바꿔 놓을게요. 다 아시죠? 어, 잠깐만, 이거. 안올라가지네 미안합니다. 어, 여기 뭐 있는데? 저기 어떻게 가지? 저기 뭐 있는데? 이거를 땡겨서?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까딱까딱 할 때. 점프, 도약, 아야, 이게 안 되네. 오, <laughs> 어, 이게 안 돼, 쉽게 안 되네. 그 이게 돼야 되지. 파밍, 파밍, 인간 파밍. 파밍, 파밍, 인간 파밍. 뭐야, 여기 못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지? 어, 잠깐만, 뭐 없는데, 여기? 뭐지? 아, 여긴가? 로프 다리. 기둥 근처에서 로프 화살을 발사하 로프 다리를 만드십시오. 호우! 뭔가, 뭔가 다이나믹하게 간다. 멋지구만. 별걸 다 해요. 우리, 우리 주인공. 별걸 다 합니다. 아, 이거 로프 당길 때는 화살을 안 쓰는구나. 아, 저기 있다. 어, 어르신도 여기 계시네 어르신 어떻게 올라왔대? 다리가 그렇게 상처가 많이 났는데. Find another way. Mayday, made aid. Copilot Jessup appeared with not one seven seven Hello? Hello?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Is anyone there? Captain Jessup, do you read? i have deployed a smoke signal. Please respond. Damn it, he can't hear me. I have to get to him. His signals just over there. We've got our own people to worry about. We'll need to regroup as soon as they find sam I can't just leave him out there alone. I need to get to him. 어르신 냉철한 판단. 어르신의 냉철한 판단. 때로는 인생도 필요하다, 단 아가야.라고 말하시는 냉철한 판단. 뭐가 있, 아 저기 있네? 하보자 하이자! 또 있구만? 대가리! 가만히 좀 있어봐 대가리도 맞추게 너 대가리도 맞추게 토끼 뭐야 토끼는 아무것도 안 줘? 뭐야 씨. 봐. Kind of i 품 발견 개조 가능 베이스 캠프로 이동. 어, 저 안에 뭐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저 안에 뭐 있는데? 저 안에 책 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 같은데? 이거, 아, 불, 불 붙여보자. 불도 안 붙고 뭐지? 에이스 패스, 과가먹게 패스. 허이, 허이, 한마디. 신나게 내려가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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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약을 제대로 해야겠죠? 도약을 하면 호우우 또 어, 여기 있는데 저건가? 보자. 저기는 파일럿은 저기 있고. 나가자. 네, 네, 어 잠깐만요. 나니? 나니? 아. 아. 사람이 있어. 대가리. 까자또 사람 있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아, 깜짝이야. 불쌍이었네? 야, 이거 되게 돌아가. 아니, 요 아래서 쪽으로 가면 되지 않나? 어, 그런 거 없어? 이렇게 꼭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야 됐어? 비밀무덤 있음. 비밀무덤 들렸다 갑시다. 여긴가 보네요. 비밀무덤. 비밀무덤. 어우야. 우리 주인공들은 쓸데없이 몸매가 좋아. 라이플 부품 발견! 좋아요! 어, 잠깐만, 이거 못 들어가는겨? 뭐야, 뭐, 왜못 들어가는겨? 들어가는데? 뭐야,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어? 승천의 전당. 어 베이스캠프다 아싸 어 잠깐만 반곡형 활 업그레이드 좋아요 그럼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컴플리티 그 다음에 아 인형물 부족하네 마저 털고 나가도록 하죠 그놈에 <laughs> 야마타이의 이분은 도대체 몇 군데니? 봅시다. 뭔가를 작동을 일단 해봅시다 작동을 한번 해보는 방식으로 해서 아 시끄러워 아 바람 바람으로 뭔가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저 바람을 열어 저 창문을 열니까 이거 움직이잖아 그럼 저걸 일단 창문을 닫고 어 아닌데 열려 있는데 그냥 저거 그냥 움직이는 건데 저런 뭐가 있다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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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아, 동을시 아, 어, 아, 닌가 내가 타야 되는데 아, 걸 내가 저걸 타야 되거든. 잠깐만 이거 잘하면 타지겠는데 바람에 날라가겠는데 이거 바람에 이거를 완전히 돌리는 게 아닌가봐. 나와 아 이거 나와버리면 풀려버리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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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날라가는 시간이 있잖아. 어, 아닌가? 아닌데? 에? 이게 아닌가 본데? 아, 여기도 자, 작... 아, 여기도 기계가 있구나. 뭔가 창문을 닫아야 될것 같아. 창문을 닫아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야. 그리고 뭐야? 창문 열리는데 자동으로, 그리고 내가 이걸 타고 타면 바람이 불어서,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야 되는데, 오! 오! 그렇죠? 창문이 자동문이었던 거야. 나 옆으로 가고 싶어. 왜 옆으로 못 가냐? 가네 이제. 아니 왜왜 왜 옆으로 뛰어? 얘는 왜 옆으로 자꾸 뛰어? 아왜 이래 이거? 왜 옆으로 뛰어? 아 가는 중간에 뛰어야 되는구나. 아 a t 태 w h a 아 a b 이게 무덤이 엄청 좋네. 무덤이 좋은 게 경험치가 엄청나네요. 어? 경험치가. 경험치가 거의 1레벨 해버리네. 봐봐, 포인트 바로 떠올리잖아. 얘... 이게 무덤을 무조건 가야 되네. 이쪽은 또 찍을 거 없지. 어, 숙련자 스킬 열렸다. 어, 숙련자 스킬 열렸다, 이제. 등반가의 민첩성, 등반 스킬이 높아지면 등, 횡단 속도가 빨라지면 추락시 입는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예리한 통찰 전력을 사용하면 주변에 숨겨진 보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전문가고. 힘이 강해져 최대 탄약의 용량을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누, 적을 능숙하게 처치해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합니다. 페이백 페이백은 살 거예요. 어서 봤는데 당분간 니드포스피드 신작이 안 나온다네. 음. 페이백이 마지막 신작이라고 하니까 마지막 작품이 <laughs> 누가 그러던데, 야 이러다가 페이백이 유작된 니드포스피드 유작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개발은 하고 있을 테니까 리드보스피드는 조만간 구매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항상 그렇듯 그 조만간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몰라.